놈들에게 접근하는 것을 들키면 안 됩니다.
함께라면.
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지금 이곳의 감염이 아주 심각한 상황입니다. 서둘러 모조리 제거해야 합니다. 이 괴물들은 밤엔 위험하지만 낮이 되면 녹아버리죠. 그때를 노려 감염된 구조물을 불태워야 합니다.
너무 적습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아, 도움이 될 것 같구나. 적대적인 저그를 감지했다.
날이 거의 다 저물었습니다. 해가 지면 감염체들이 나와 우리 문을 두드릴 겁니다.
해가 졌습니다. 해가 다시 뜰 때까지 감염체들의 공격을 막으십시오.
다시 내 전사들과 함께할 준비가 되었.
저것들은 폭독충이라고 하는 녀석들이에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놈들은 산성액을 발사하고 죽을 때 폭발을 하죠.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내 소명을 다하리라. 이 조각은 이제 완전하다. 아주 좋아. 빛이 되리라. 망설이지 말고. 내 소명은 다 알지. 난 빛을 노라. 덴라의 영광을. 이 지역에서 용 조각을 찾아야겠다. 라자가 적들이 어둠 속에 은폐하고 있다.
조금만 더 버티세요, 사령관님. 날이 밝으면 감염체들은 모두 쓰러질 겁니다.
적들은 압도할 수 있는 힘이.
무사히 새벽을 맞이했군요. 감염을 막으려면 매일 낮 동안 구조물을 충분히 파괴해야 합니다. 먼저 이 좌표로 이동하시죠.
소명은 다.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아직 감염이 많이 남아있긴 하지만 우리가 모두 처리할 수 있을 겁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충정을 바치리라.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잘 찾아라. 벨람의 영광을.
이 전쟁에 민간인의 자리는 없다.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명심하세요. 밤에는 기지를 지켜야 합니다.
혼돈의 시기에 지혜의 빛이 되리라.
감염이 심각하다는 건 알았지만 이건 상상 이상이군요. 놈들을 막으십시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방법을 찾으리라. 명예가 있다. 내 소명을 다하리라.
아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혼돈의 시기에 지혜의 빛이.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저그를 풀어라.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도움이 필요합니다.
자비를 베풀 필요는 없다.
감염체들이 방벽 하나를 집중 공격하고 있군요. 혀 감염충들을 조심하세요. 놈들은 우리 병력을 끌어당긴 다음 기절시켜 처치할 거예요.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놈들이 방벽 하나를 산산조각 낼 기세입니다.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충정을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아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예, 아몬이 병력을 동원해 감염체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주 긴 밤이 되겠군요.
방법을 찾으리라. 명예가 있다. 방법을
곧 동이 틀 겁니다.
적들이 당신의
그때까지 버티세요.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놈들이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날이 밝았군요. 이제 움직일 시간이에요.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시간이 부족해질 겁니다.
내 소명을 다하리라. 명예가 이끄리라. 내 소명을 다하리라. 엘라르딘 라자가 충정을 바치리라. 명예가 이끄는 대로 내 소명을 다하리라. 망설여서는 안 된다. 방법을 찾으리라. 델라의 영광을. 엘라르딘 라자가 내 소명을 다하리라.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위험에 처했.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예,
이제 절반 정도 왔습니다, 사령관님. 아직 늦지 않았어요. 우린 이 행성을 구할 수 있어요.
아군을 도우십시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날 찾았나?
놈들을 말살하라.
내 소명을 다하리라.
아군을 도우십시오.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망설여서는 안 된다.
해가 곧 질 것 같네요. 어둠에 대비하세요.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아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감염체들이 옵니다. 해가 뜰 때까지 놈들의 공격을 막아야 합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저기 바이로파지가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제거해 주십시오. 어렵겠지만 밤에 처치해야 할 겁니다. 오늘 밤에 바이로파지를 처치 못한다 해도 너무 걱정 마세요. 내일 또 분명히 돌아올 테니까요.
아군을 도우십시오.
서둘러 방벽을 지키지 않으면 결국 무너지고 말 겁니다.
마주쳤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아, 이 행성에서 걱정해야 할 게 하나 줄었군요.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내 소명을 다하리라. 충정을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감염이 거의 다 사라졌군요.
광물이 필요합니다.
남은 것들도 모두 없애야 완전히 끝낼 수 있어요. 부리부리 스크라니, 녀석을 처치하지 않으면 해가 뜬 다음에도 계속 우릴 공격할 거예요.
아군을 도우십시오.
자치령의 시민들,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하, 말도 안 돼. 지금 아몬까지 우릴 공격하려는 건가요? 웃기지도 않군요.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안 좋아 보여도 조금만 버티면 됩니다. 동이 거의 다 텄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충정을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망설여서는 안 돼. 내
저그가 우리 적의 유해를 포식할 것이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오염된 강타 사용 개시.
아군을 도우십시오.
내 손은
이렇게 날이 또 저물어 가는군요. 마지막 감염이 제거됐어요. 행성은 이제 안전합니다. 모두 사령관님 덕이죠.